안녕하세요. 프라임공인티비 여러분의 부동산 보좌관 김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우리 매물, 강원도 최남단 동강과 서강이 흐르는 아름다운 자연 경관을 가진 영월군 북면에 위치한 백칠십사 평짜리 알짜 대지 매물 되겠습니다. 산방산 산자락에 위치하고 있으며 사백구십 미터의 고도를 자랑하는 우리 매물인 만큼 토지 위에서 내려다 보이는 경치는 말로 형용할 수 없을 만큼 상쾌하고 가슴이 뻥 뚫리는 개방감을 줍니다. 마을 메인도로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숲속길을 따라 올라가면 자리하고 있으며 너무나도 멋진 경치와 주변 환경 때문에 이제야 개발이 한창인 숨겨진 보석 같은 저평가 지역입니다. 칠십 제곱미터 규모의 투룸 주택으로 건축 허가까지 득하여 상하수도 정화조 시설을 비롯해 기초 지반공사까지 완비된 상태이며 매도인의 개인적 사정에 의해 저렴하게 책정된 매물인 만큼 아담하고 프라이빗한 우리 가족만의 멋진 주말주택 매물을 찾아오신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건축 허가 비용 및 기초공사에 투입된 이천만 원을 포함하여 전체 오천팔백만 원에 나온 알찬 매물인 만큼 기존 설계도대로 마무리 공사를 하셔도 좋으며 설계 변경을 통해 매수인 취향에 맞는 주택구조와 형식으로 바꾸어 공사를 마무리하셔도 좋습니다. 면사무소 시내와는 십삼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 자동차로 넉넉히 이십 분이면 다양한 편의시설 활용이 가능하며 영월군과 평창군 중간 지점에 자리한 관계로 양쪽 도시 모두를 생활권으로 활용할 수 있는 매력적인 입지를 자랑합니다. 천혜의 경관을 자랑하는 강원도, 그 중에서도 최남단에 위치하여 수도권에서 진입이 가장 수월한 영월군. 아담하고 경치 좋은 자연인 터의 매력과 동시에 기반시설까지 우수해 생활의 편의성까지 모두 갖춘 알짜배기 우리 매물입니다. 단돈 오천팔백만 원으로 건축 허가까지 득하고 기초공사까지 완료된 천혜의 경관을 갖춘 아담한 우리 가족만의 힐링 공간을 가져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멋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매물은 강원도 영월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영월군은 강원도 최남단에 위치한 인구 삼만 칠천의 소도시로 서울과는 백사십 킬로미터, 강릉과는 백 킬로미터 거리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영월군은 서강과 동강이 흐르는 멋진 경관과 더불어 관광도시로서 위상이 매년 높아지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전원생활, 별장, 주말주택 등으로 활용하기 위해 도시 고객님들의 매수가 증가하고 있으며 나날이 인기가 상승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우리 매물이 자리 잡은 영월군 북면 공기리는 영월군 중에서도 북서쪽에 위치하며 평창군과 맞닿아 있어 영월군과 평창군 모두를 생활권으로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우리 매물은 영월 시내와는 이십이 킬로미터, 평창 시내와도 이십삼 킬로미터 거리에 있으며 면 소재지 시내와는 십삼 킬로미터 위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리 매물은 마을 메인 도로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 안쪽 산 중턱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영월군 자체가 지대가 높은 지역인 관계로 우리 매물 토지고도가 사백구십 미터임에도 불구하고 차량 접근성이 용이한 반면에 높은 지대의 특성으로 전면에 보이는 개방감이 아주 우수한 명당 중에 명당입니다. 또한 우리 매물 안쪽으로는 사시사철 푸르른 산자락이 자리하고 있어 우리 매물만의 프라이빗한 공간감도 선사해 줍니다. 우리 매물은 토지 백칠십사 평, 건평 이십일 평 규모의 건축 허가를 득하여 현재 상하수도 시설 및 정화조 시설과 기초, 지반 콘크리트 작업까지 완료된 상황이며 매도인의 개인적 사정에 의해 아주 알차게 나온 매물입니다. 남서향의 방위를 가지며 앞토지와의 높이차도 제법 있어 조망과 채광, 시야를 가리는 요소가 전혀 없습니다. 높은 산 중턱에 위치하여 멋진 뷰를 자랑함과 동시에 진입도로들도 제법 완만한 경사를 이루고 있어 차량 접근성도 편리합니다. 우리 토지 우측으로 진입로도 완전하게 확보되어 있으며 도로변으로 전신주도 설치되어 있어 주택개발 시 더욱 편리합니다. 우리 매물 주위 곳곳에도 개발 행위가 한창인 구역들이 많으며 전원주택, 세컨하우스, 농막주택 등 다양하게 활용 중에 있습니다.
우리 매물 토지 면적은 전체 오백칠십육 제곱미터 백칠십사 평이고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입니다. 자, 그럼 우리 매물 현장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 매물 주위 전경입니다. 해발 사백구십 미터를 자랑하는 높은 지대에 자리하고 있어 공기리라는 마을 이름만큼이나 공기도 좋고 경치도 빼어난 우리 매물입니다. 진입로를 따라 올라가면 개발 토지 뒤편 가장 좋은 자리에 위치한 우리 매물이 있습니다. 매물 안쪽으로는 울창한 산이 자리하고 있어 사시사철 푸르른 녹음을 마음껏 누릴 수 있으며 우리 매물만의 프라이버시도 잘 지켜줄 수 있는 매력적인 입지를 자랑합니다. 우리 매물은 백칠십사 평의 토지 위에 건평 이십일 평짜리 건축 허가를 득하여 주택 개발을 진행 중인 곳으로 매도인의 개인 사정에 의해 주택 개발 도중 나온 알짜 매물입니다. 현재 건축 허가에 관한 제반 사항을 완료 후 상하수도 시설, 정화조 시설, 그리고 기초 지반 공사까지 마무리되었으며 이에 대한 제반 소요 비용 이천만 원을 포함해 전체 오천팔백만 원에 의뢰된 알찬 매물입니다. 우리 매물은 기반시설 공사와 기초 지반 공사까지 마무리되어 있는 곳으로 건축 면적 이십일 평 규모의 투룸 주택으로 설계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리 매물 안쪽으로는 대용량 정화조 시설을 매립 시공하였고 토지 전면에 단차를 두어 정원 공간을 분리시켜 별도의 외부 수전 시설까지 완비해 놓았습니다. 앞쪽 토지와도 높이차가 제법 있어 조망 및 채광에 방해되는 요소가 전혀 없으며 우리 토지 위에만 서 있어도 가슴이 시원해지는 개방감이 아주 우수합니다. 또한 우리 매물은 기초 지반 공사에도 콘크리트 매설을 넉넉하게 하여 지면과 단차를 제법 높여 시공하였으며 장마철 홍수에도 침수될 위험이 전혀 없게 잘 설계되어 있습니다. 자연인이 부럽지 않을 만큼 공기 좋고 경치 좋고 프라이빗한 공간감까지 갖추었으며 거기에 주택개발에 필요한 모든 기반시설까지 완비된 생활 편의성까지 우수한 정말 보기 드문 매력 만점의 우리 매물입니다. 우리 매물 위에 가만히 서 있기만 해도 저절로 건강해지고 힐링이 되는 기분입니다.
오늘 보신 영월군 북면에 위치한 우리 매물 어떠셨나요? 천혜의 경관을 가진 동강과 서강이 동시에 흐르고 강원도 최남단에 위치해 수도권 접근성이 가장 우수한 영월군에 위치한 아담한 우리 매물입니다. 매매 가격은 오천팔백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주택부지 백칠십사 평 토지를 포함해 건축면적 이십일 평의 주택 건축 허가 후 이천만 원의 공사비를 들여 기반시설 및 기초지반공사까지 완료된 우리 매물의 현재 조건을 모두 포함한 알찬 가격입니다. 영상으로 모든 것을 다 보여드리고 설명드리기엔 한계가 있는 점 널리 양해 부탁드리며 언제든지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동강과 서강이 흐르는 강원도 영월에서 인생 이 막을 멋지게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아니면 나만의 주말주택을 경치 좋은 영월군에 자리 잡아보는 것은 어떠신가요? 사랑하는 가족들과 사랑하는 지인들과 내가 가꾸어 놓은 경치 좋은 우리 주택에서 멋진 추억과 행복을 나눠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과 크기, 거기에 대한민국 어떤 자연환경과 견주어도 손색 없을 최고의 경치를 자랑하는 우리 매물입니다. 우리 가족만의 아담한 주말주택 별장으로도 강력 추천드리며 지병을 치료 중이신 환우분들의 자연치유 요양 공간으로도 적극 추천드립니다. 부동산 보좌관 김소장, 여러분의 멋진 소망과 행복을 위해 오늘도 열심히 뛰겠습니다. 항상 여러분의 멋진 인생을 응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